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서 포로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라를 잃고 모든 것을 다 잃고 낯선 곳에서 고통스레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두렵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고 거절당하지 않고 외로움에 시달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친구처럼 다가와 주셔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평상시에도 나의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연약할 때, 가난할 때, 병들었을 때, 실패했을 때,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에 더더욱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어주시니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굳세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의 길 통과하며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광야로 내몰기도 하시지만 그 모든 과정이 정금같이 단련시키는 과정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습니까? 믿음 더욱 굳게 지키고 연약한 나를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굳세게 하시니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곤경에 처했을 때에, 깊은 웅덩이에 빠졌을 때에, 올무에 걸렸을 때에, 벼랑 끝으로 몰렸을 때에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하십니다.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풀어주시며 길을 열어주십니다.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능히 감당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내 가정을, 내 자녀를, 내 생업을, 내 건강을, 내 생명을, 모든 것을 붙들어 주시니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능력의 오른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지만 우리의 미래는 오른손으로 끌어주시는 주님 손 안에 있으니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십니다. 이 말씀으로 위로를 얻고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 되어 주시고 굳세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자유함을 허락하시고 약속을 믿고 힘을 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